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계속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남자는 코앞에 있는 것도 못 찾는다. 왜 못 찾을까요? <laughs> 자, 여자는 원래 눈치가 빠르다. 여자는 남자보다 감각기관이 잘 발달해 있다. 아기를 낳아 기르고 가정을 돌봐야 했기 때문에 여자는 감정이나 행동의 아주 사소한 변화만 봐도 상대가 아프거나 배고프거나 화가 났거나 우울하다는 것을 간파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 이런 능력을 가리켜 흔히 여자의 직감이라고 부른다. 여자의 직감은 무섭다. 그래서 아내 몰래 딴짓하는 남자는 100이면 100 모두 들킨다. 남자는 여자가 눈물을 흘리고 짜증을 부리고 심지어 뺨이라도 한 대 때리지 않는 이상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전혀 눈치를 못 챈다. 휴, <laughs> 눈치 좀 채줘. 먹이를 사냥해야 했던 남자는 가족이 있는 둥지에 머물 시간이 많지 않았다. 그래서 의사소통에도 익숙지 않고 표정이나 행동으로 상대의 기분을 간파하는 법도 배우지 못했다. 뇌 스캔을 해보면 남자의 두뇌는 휴식 상태일 때 전기활동이 최소 70% 중단된다. 반면에 여자의 두뇌는 같은 상태에서 전기활동의 90%가 계속 유지된다. 그래서 여자는 끊임없이 주변 환경으로부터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한다. 여자는 자기의 아이의 친구들, 희망, 꿈, 연애담, 비밀도 알고 있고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기분은 어떤지 어떤 말썽을 계획하고 있는지까지도 전부 안다. 하지만 남자는 같은 집에 사는 자그마한 인간들에 대해 거의 아는 바가 없다. 오늘은 오랜만에 찾아왔기 때문에 한 장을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는 주변 시야가 대단히 넓어서 다른 남자에게 한눈을 팔아도 좀처럼 들키지 않는다. <laughs> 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자도 남자만큼이나 심지어는 남자보다 더 자주 이성의 몸을 훔쳐본다. 여자의 망막에는 남자보다 더 많은 수의 원추세포가 분포하고 있어서 색을 설명할 때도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할 수 있고 주변 시야도 남자보다 넓다.
둥지를 지켜야 하는 책임 때문에 여자는 좌우 그리고 코를 중심으로 상하 최소 45도 범위 내를 자유롭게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 대부분 여자들의 주변 시야는 거의 180도에 이른다. 남자는 주변 시야가 좁다. 그래서 다른 여자에게 한눈을 팔 때마다 꼭 들킨다. 남자는 고개를 돌려야 다른 여자를 볼 수 있다. 남자는 여자보다 안구가 크다. 그리고 두뇌 구조상 먼 거리를 내다볼 수 있는 터널 시야를 갖고 있다. 즉, 망원경을 통해 보는 것처럼 비록 시야의 폭은 좁지만 멀리 있는 물체를 또렷하게 볼 수 있다는 뜻이다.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좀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다들 good night.